Messieurs, bonsoir.
오사.
Shall I speak in English or?
와인 많이 비싼데?
지금 싹 다 리스트인 겁니까?
글로생틴 오백삼십 유로. 이렇게 비싸다고? 부르고뉴는 절대 마시면 안 되겠다.
Le
D'accord. Merci c'est gentil. 푸소 같은 거 뭐 이거 리스트에 안 들어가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면 얘기하라고. 뭐 한국보다 비싸? 뷰프네 있다. 뷰프네 방존이 있네. 괜찮네.
방존 안 마셔봤죠?
응? 안 먹었어요.
처음 마셨을 때 좀 충격적이었어.
Si, ce serait
이거 추천해준 대로 먹을까? 지금 signature들 다 시킨 거라서 시그니처 먹어보는 게 아무래도 제일 좋으니까. Red가 애매해. Red가 안 세다. 세롤 십칠 있는데 먹어볼래? 아직 우리가 한 번도 안 들고 왔는데 이번에 처음 들고 오는 cuvée 있어. 걔가 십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덤피의 상위 cuvée 중에 미구아라고 있거든? 그것도 땡기긴 하고 보기가 되게 어렵거든, 이 cuvé가. 먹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귀하단 말이지 이런 거. 덤피에 deux mille quatorze.
deux mille quatorze?
Oui. Et puis euh, Puffeney, vin jaune deux mille quatre.
deux mille quatre.
S'il vous plaît.
Right, Friday.
S'il vous plaît.
Because as you might know, in two weeks' time it's wine
Très bien. 이것도 마지막 잔이 확 피했겠군.
그러니까.
보여줄 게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Uh, smoked mackerel. Bon appétit. Le, le...
그 뭐 pâté en croûte는 pâté랑 계열 중에서는 거의 최상위라 보면 될 것 같아. 만들기가 어려워. 저렇게 텍스처나 이런 거 내는 것도 어렵고.
와인도 기가 막히는데요.
응? 엄청 맛있다. 나는 프랑스에서 이런 요리 좀 좋아해. 하나의 재료로 굉장히 여러 가지 조리법을 써가지고 여러 가지 텍스처 주고 이렇게 막 만드는 걸 엄청 좋아해. 우리가 그때 고등어 또 어디서 맛있게 먹었지 우리?
알코올성 치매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과도한 음주는 기억력 <laughs> pâté en croûte가 이 버터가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 여기.
감퇴의 원인입니다.
그래서 먹으면 풍미가 엄청 커.
음,
와인이 제일 맛있는데요.
랑그독 가봤다시피 랑그독에서 우리가 차 운전하면서 해 받는 거랑 오늘 파리 올라오면서도 해를 보자, 보지만 다르잖아. 드라이 했을 때 해를 받는 게 엄청 훨씬 더 아프거든.
얼마나
진짜 때려 맞는 그런 느낌이야. 나도 운전하다 죽을 뻔했다니까. 아수라박작 될 뻔했잖아. 왼쪽만 익어가지고. 프로방스 쪽도 워낙 드라이한 지역이니까 이제 방돌도 프로방스 지역 중에서 제일 이제 뭐 잘 만들어지는 주 지역 중에 하나. Million de 세상 Merci beaucoup.
Miron. Merci.
이천사 년이면 이십 년 된 거네.
맞네. 이십일 년 된 거.
저거 차고 있는 사람이 헤드인 거죠?
원래는 작은 게 있고 배치가 저 포도 patch normal이 있는데 normal은 원래 프랑스에서 원래는 내가 일했을 당시에는 십 년 이상 일을 했던 사람만 셰프만 달 수 있어. 난 밀령 이거 진짜 기대돼. 밀령디즈라는 병이 있어. 포도가 균일하게 안 익어. 근데 이렇게 되면 얘는 엄청나게 길게 익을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제일 rare하지.
이번에 처음 가지고 오신다고 할 정도면
음. 스페인은 네 시간인데.
리바인가? 라는 곳이 two star가 있었어. 근데 호텔이랑 같이 하는 데거든. 너무 좋다 이러면서 막 들어가, 들어가고, 그리고 스페인은 옛날에는 보- 그 프랑스 와인이 엄청 쌌었어. 꼼드리지벨레의 테큐베 두 개 중에 하나를 이천십 년을 이백십 유로인가 했어. 스페인은 원래 보르도 그 프랑스 와인을 엄청 싸게 팔거든. 쓰리 스타 한번 갔을 때도 그때 정확하게 기억한다. 라피트 이천사 년을 이백사십사 유로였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와인 싸게 파냐 그러니까 뭐랬는지 알아? 여기 스페인이야. 음. 오케이. 그러니까 확실히 얘가 좀 설익은 느낌이랑 이런 공존하니까 후추 느낌? 그 알지? 초록색 후추.
음.
약간 그런 느낌이 공존을 해. 근데 이제 후추가 보면은 후추, 흑후추는 좀 느낌이 다르긴 한데 약간 화, 후추는 항상 화한 느낌이 나거든. Merci. 아니, 어, 비스크 소스 새우 작은 것들 써서 이제 만든 이제 소스 넣었고, 얘 같은 경우는 푸아그라 이런 거 들어가고 조금 더 따뜻하게 상위 레벨로 만들어낸 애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어떻게 먹으면 되죠? 잘라서 먹는 거죠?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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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가지고 밖에 거랑 안에 거랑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돼. 전에도 얘기했지만 와인 잘 맞추는 거랑 decanting은 어, 그래도 조금 조금씩 핀다.
고급 서비스.
원래 얘가 잘 피어나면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뚜프트 이거랑 엄청 잘 어울릴 거라 생각하거든.
오, 이뻐.
역시 십이 점 오 도에 뽑아놨고. 변태야? 이 정도면 변태야. 십칠 도를 십이 점 오 도에 이 정도면 변태야. 나는 와인도 와이너리가 되게 여러 가지 cuvée 만드는 거 되게 싫어한다고. 다 모든 거를 케어할 수 있는 와이너리면 불만 가지지 않지. 근데 보통 그게 안 되니까.
걱정은 결국 돈이겠죠.
여기서 이제 와인을 고르는 데 있어서 최선이었던 것 같아.
아무리 여기서 뭐 돈을 더 쓴다고 해도 이만큼의 과연 만족감을 줄 수 있을지.
퓨프네는 일단 은퇴한 아저씨고, 우리 그때 그 블랑도 한번 마셔봤지만은 이게 있으면 무조건 마셔야 하는 게, 그러니까 너무 비싸면 좀 이렇게 고르기가 애매하겠지만은 너무 비싸지 않으면 무조건 경험해봐야 되는.
네.
난 개인적으로 사실 오베르누아 방존보다 나한테 방존은 top은 무조건 장마클이겠지만 장마클 이외의 top은 나는 무조건 뷰프네. 이거 디저트 그거 주는가 보다.
네.
아, 근데 이거 디저트 너무 비싸다. 우리 그냥 포, 그냥 치즈 하나 시켜가지고 나눠 먹자.